안녕하세요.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. 몇 년 전에 아이가 시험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. 이제 한국에서 중학교를 다닐 때 시험 기간에 제가 아이한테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영어 시험 그냥 빵점 맞아도 돼. 뭐 듣는 제 와이프나 아이 입장에서는 황당할 수도 있겠죠. 근데 제가 그 말을 아이한테 뭐 딱 한 번 한 건 아니고요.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몇 차례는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. 그냥 빵점 맞아도 괜찮아. 제가 그렇게 말한 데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뭐 제 영상을 혹시나 뭐 몇 번 보신 분들이 있다면, 뭐 혹시나 또 제가 그 대한민국 그 영어 교육, 특히 이제 학교 내신이나 이런 거에 관해서 이야기한 영상을 보신 분들은 혹시나 뭐 조금 이해하실 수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뭐 그렇지 않은 분들이 듣기에는 저 사람이 무슨 황당한 소리를 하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뭐 열에 9분, 열에 10분이시겠죠. 근데 뭐 사실 큰 뜻으로 어떤 제가 뭐 비장한 생각으로 그런 말을 한 것도 아니고 또 아이한테 뭐 그렇게 또 푸시를 한 것도 아니고요. 그냥 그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. 근데 진짜 그냥 100% 농담만은 아니었어요. 저는 아이가 뭐 빵점을 영어 시험에서 빵점을 받아와도 뭐 그냥 예, 빵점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그렇게 말했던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그래도 한국에서 오랜 기간 그 영어 수업을 하면서 아이들이 심지어는 영어를 아주 잘하는 아이들조차도 학교 내신 그 영어 시험 때문에 애를 먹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. 특히 이제 좋은 학교들, 소위 말하는 특목고죠. 특목고를 가기 위해서는 그런 영어 점수가 거의 100% 적용되는 그런 입시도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런 내신 100점에 어떻게 보면 좀 목을 매야 되는 거죠. 하나라도 틀리면 그게 이제 입시에서 불이익이 되니까요. 근데 이제 이 학교 내신 시험이라는 게 뭐 어떤 개개인의 선생님을 뭐 제가 타겟으로 하는 이런 말은 아니고요. 그냥 대한민국 영어 교육의 그 학교 내신 시험이 참 안타까운 점이 많습니다. 실제로. 혹시나 주변에 아니면 자녀분들 그 영어 시험지가 있다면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혹시 좀 영어에 관심이 있으신 부모님들은 한번 천천히 뭐 예전에 아이가 혹시 학교에서 본 영어 시험지들이 있다면 뭐 중학교, 고등학교 한번 이렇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물론 또 뭐 그렇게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부모님들도 몇 없으실 거라고 생각해요. 하지만 어쨌든 저는 그런 아이들을 많이 보면서, 상위권 아이들을 많이 보면서 굳이 내 아이는 그런 불필요한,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죠. 불필요한 스트레스. 그런 거는 안 겪어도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좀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그런 말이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시험 자체를 뭐 그 학교 선생님 뭐 폄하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우리나라의 그런 내신 시스템을 어느 정도 잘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, 적어도 몇십 년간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시험이라면 굳이 내 아이만큼은, 적어도 제가 제 학생들에게 그렇게 말은 할 수 없죠. 할 수 없습니다. 농담으로라도 그런 말은 절대 할 수 없는 말입니다. 하지만 내 아이에게는 아빠가 책임질 수 있으니까 그 말을 했던 것 같아요. 물론 아이는 당연히 빵점을 받지 않았죠. 어떻게 빵점을 받겠습니까? 영어를 못하는 학생이라도 찍어도 몇 개는 맞잖아요. 게다가 뭐 제 아이가 영어를 또 못하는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점수들을 받아왔던 것 같아요. 하지만 뭐 아이가 좋은 점수를 받았다고 해서 그게 아빠로서, 저도 영어를 가르치는 사람이고 영어를 하는 사람이지만 뭐 어떤 뭐 내 아이가 학교 내신 점수, 영어 점수가 좋기 때문에 뭐 아빠로서 굉장히 뭐 뿌듯하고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별개라고 생각해요. 근데 제가 이제 이런 지나고 나서 생각하는 거지만 그렇습니다. 만약에 물론 <laughs> 어떤 아이가 아빠가 야 빵점 받아도 돼 그런다고 정말 빵점을 받는 아이가 100명 중 누가 있겠습니까? 그렇게 하면 우리 기준에서 보면 또라이죠. 또라이. 그쵸? 말하는 아빠도 그걸 듣는 아이도 그걸 동조하는 엄마도 있다면 다 또라이 가족이 되는 겁니다. 어떻게 보면. 하지만 또 한편으로 뒤집어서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항상 뒤에 지나고 남은 여러분 어떤 그림들이 보이잖아요. 저는 이게 스토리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전혀 생뚱맞은 이야기 같지만 만약에 제 아이가 영어를 빵점을 맞았다고 치자고요. 근데 중학교 때 빵점을 받은 기록은 대학 입시에서도 전혀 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. 아이가 어떤 한국에서 특목고를 갈 때 이럴 때는 영향을 당연히 크게 미치겠죠. 당연히 못 가겠죠. 영어가 빵점인데. 근데 그냥 한번 스토리를 가정해 보자는 겁니다, 여러분.
만약에 아이가 영어를 빵점 받은 경험이 있어요. 근데 영어를 못하는 아이가 아닙니다. 물론 그게 본인이 느껴서 한 게 아니라 부모의 말에 따라서 부모의 어떤 그런 이야기에 아이가 공감을 해야죠. 그냥 부모가 이거 해 그런다고 따라하는 거는 그거는 강제적이고 전혀 의미가 없잖아요. 그렇죠? 그런 게 아니라 만약에 어떤 아이가 생각을 가지고 정말 자기가 사고해서 생각을 해서 고민을 해서 그런 결정을 한다면 저는 그것도 스토리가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떤 분들은 말도 안 되는 소리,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? 근데 여러분 그렇잖아요. 우리 저항이란 게 항상 발전을 하려면 어떤 시스템에 대한 저항도 필요하고요. 누군가는 반기도 들어야 되고요. 누군가는 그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잖아요. 내 입장에서 가장 강력하게 저항할 수 있는 거, 저는 그런 방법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혹시 제 이 말을 듣고 누군가 이거를 어떻게 스토리로 짜보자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안 계셨으면 좋겠어요. 그런 따라쟁이가 뭐 따라쟁이 아니죠. 이걸 누가 따라하겠습니까? 따라하라고 한다고 해도 뭐 돈 주고 하라고 해도 안 하시겠지만 혹시나 그래도 노파심에서 드리는 말씀입니다. 한국 부모님들 교육에 대한 열정이 상당합니다. 자녀 교육에 대한 열정이 상당합니다. 제가 볼 때는 진심인 분들보다는 자기는 진심이라고 믿을지 모르지만 전문가의 입장에서 보면 극성인 분들이 더 많습니다. 알지도 못하면서 제대로 제가 당신은 뭘 알아? 모르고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, 여러분. 그냥 극성인 분들이 많아요. 잘 모르면서 그냥 어떻게 보면 자기는 진심이라고 착각하겠지만 제3자의 눈으로 볼 때는 굉장히 극성이고 잘 모르면서 그렇게 가는 분들도 많습니다. 제가 아까 왜 이렇게 스토리가 될 수 있냐고 그래도 말씀을 드리면 어떤 내가 인터뷰를 하거나 왜 외국에서 좋은 대학교를 갈 땐 인터뷰를 하게 됩니다. 인터뷰를 하게 되고 그런 과정을 거쳐서 그 학생을 그 인터뷰가 굉장히 그 대학 입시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기도 합니다. 좋은 대학들은. 그랬을 때 그리고 자기의 이제 스토리를 말해야 될 때 만약에 자기가 부모의 이런 어떤 강요나 부모의 이런 주도로서 이런 게 아니라 아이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아이라면 저는 그게 스토리가 된다고 생각해요. 외국 대학은 한국 대학에서는 그런 아이를 싫어할 수도 있겠죠.
시스템에 저항하는 아이잖아요. 근데 정말 아이가 스스로 생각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아이라면 외국 대학에서는 그 아이의 생각을 굉장히 저는 존중해주고 좋은 방향으로, 긍정적인 방향으로도 이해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꼭 공부를 다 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. 공부를 못하면 못하는 대로, 공부가 어중간하면 어중간한 대로, 공부를 또 잘하는 학생들은 잘하는 학생대로 얼마든지 그런 학습의 기회는 있습니다. 여러분 아시나요? 미국의 대학들 중에서는 그 Open Admission Policy라고 하나요? <laughs> 하나요? 제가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런 open admission을 실시하는 학교들이 있습니다. 그냥 지원만 하면 뽑아주는 거예요. 그럼 다 이상한 대학만 그렇게 하냐? 물론 명문대학이 그렇게 하진 않죠. 하지만 괜찮은 우리가 말하는 그냥 한국에서 말하자면 뭐 공립대라고 해야 되나요? 국립대? 그런 주립대학에서도 그런 거를 실시하는 학교들이 있다는 거예요. 뭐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만큼 학생 모집이 어렵다. 그러니까 누구라도 그냥 지원만 하면 뽑아준다. 나쁘게 생각하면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요. 왜 우리나라 대학도 그냥 원서만 내면 들어가는 대학 있잖아요. 제가 그냥 어쨌든 저는 이제 아이들이 영어를 기반으로 해서 교육을 받는 게 좋다고 믿는 사람이니까요. 그거에 뭐 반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고, 하지만 저는 아이들이 한국 아이들이라도 교육은 그렇게 영어를 기반으로 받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그게 아이들의 경쟁력을 그래도 적어도 경쟁력을 뭐 키워준다까지 제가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. 경쟁을 하려면 영어 능력은 갖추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실제로 그 아이가 어떤 뭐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그런 즉 우리가 생각하는 기술직이라고 하더라도 제가 건설 현장을 말한 거는 그냥 제일 쉽게 떠올라서 말씀드린 거고요. 어떤 분야든지 기술직이든 뭐 전문직이든 어떤 일을 하던 영어는 저는 아이들이 갖춘다면 그 아이의 뭐 개인적으로는 아이의 기회를 넓히는 거고요. 또 뭐 경제적으로 보면 더 경쟁력이 있으니까 뭐 좀 더 몸값을 높인다고 표현할 수도 있겠고요. 뭐 적절한 용어가 바로 지금 생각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 정도로 얘기하겠습니다. 공부를 못하면 못하는 대로 또 공부를 할 수 있는 거고요.
네. 그리고 우리가 아시잖아요. 초중고에서 공부하는 거랑 또 대학 가서 공부하는 거랑은 또 다른 이야기거든요. 예. 뭐 초등학교, 중학교 때, 고등학교 때 조금 동기부여가 좀 덜해서 학습 능력을 잘 발휘를 못했다고 하더라도 대학교 가서 또 꽃을 피우는 경우도 있고요. 대학 이후에 또 대학원 박사 과정에서 또 더 공부를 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요. 즉 포인트는 공부를 못하면 못하는 대로도 내가 꿈이 있다면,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이 있다면 꼭 그게 어떤 대학 교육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저는 그래도 공부를 해서 전 나쁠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적어도 뭐 빛을 내면서 공부 못하는 아이가 일부러 대학을 갈 필요는 없지만 저도 제 영상 보면 가끔 얘기하거든요. 아, 존재감 없는 대학 한국에서 다니려면 그냥 대학 가지 마세요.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지만 또 해외에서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어떤 분들은 여기서 반감을 가지고 아니 해외 대학은 그런 대학이라도 돈 내고 가면 돼? 한국에서 그런 대학 갈 정도의 비용이면 갈 수 있는 학교들이 의외로 많거든요. 같은 비용이라면 영어로 배우라는 거예요. 그거에 뭐 반감을 가지시면 그것까지는 제가 어떻게 이 영상을 통해서 설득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뭔가 공부를 잘하면 잘하는 대로, 어중간하면 어중간한 대로, 못하면 못하는 대로, 내가 경제적인 비용이 넉넉하면 넉넉한 대로 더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거고, 예, 경제력이 그냥 한국에서 대학 갈 정도라면 어디든지 도전할 수 있는 기회는 있거든요. 오늘 얘기는 너무 처음에 뭐 영어 내신 빵점 맞아라. 그리고 나중에는 뭐 공부를 못하더라도 영어를 기반으로 해서 뭐 해외 대학에 가서 공부해라. 뭐 전혀 상관관계가 없는 것 같지만 그냥 제 입장에서는 뭐 수백 개, 수백 번 이런 얘기를 하는 제 입장에서는 이게 항상 포인트는 자꾸 가는 거거든요, 여러분. 모르겠습니다. 뭐 제 영상을 이 부분까지 보시는 분도 안 계시고 뭐 한 처음에 뭐 1분도 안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뭐 제가 모든 분들에게 뭐 다 또 뭐 좋은 멘토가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. 예? 분명히 저의 생각에 대해서 반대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그래도 더 잘 되는 분들도 계실 테고요. 하지만 적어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뭔가 좀 생각하시고 고민하시고 제대로 알고 가시고 그런 부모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무조건 내 아이를 푸시하기보다, 그리고 무조건 뭐 하나 더 문제 맞춰야 되는 그런 사소한 거에 집중하는 그런 부모보다는 좀 더 큰 그림을 보실 수 있는, 아이 교육에 정말 진심이고 내 아이가 가는 길을 잘 서포트해 줄 수 있고 잘 응원해 줄 수 있고 잘 가이드해 줄 수 있고 그런 현명한 부모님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큰 바람인가요? 너무 건방진가요? 너무 뭘 모르고 얘기하는 것 같은가요? 글쎄요. 나중에 지나고 나면 보이는 게 많고요, 여러분. 또 모르겠습니다. 많은 경험을 하고 많은 그 학생들을 보다 보면 이게 그 노하우라는 건, 여러분, 그 노하우라는 건 정말 엄청난 겁니다. 제가 한 영상으로 제 모든 노하우를 다 공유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소위 말하는 센스가 있는 분들이시라면 제 영상 몇 개만 보셔도 뭔가는 캐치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